여러분, 당뇨병에 대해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주변을 둘러봐도 당뇨병을 지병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이 참 많은데요. 익숙하게 들어봤지만 남일이라고 생각하는 병이기도 합니다. 멀쩡했던 나에게 당뇨가 찾아올까 하는 생각도 있으며 그런 것은 여기저기 많이 아픈 사람들이 걸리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나 당뇨병은 유전으로도 생기기도 하며 우리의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나쁘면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병입니다. 선천적인 당뇨병인 제1형 당뇨를 제외하고 제2형 당뇨병은 후천적으로 우리의 나쁜 생활습관과 식습관 때문에 걸리게 됩니다. 이렇게 당뇨에 걸리게 될 때는 몸에서 보내는 신호가 있는데요. 당뇨병에 걸렸을 때 나타나는 위험 신호와 당뇨병을 관리할 수 있는 수칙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이 소망하고자 하는 바를 적어주시면 제 채널명이 행복한 노후인 만큼 여러분들의 편안한 노후를 위해 기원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편안한 노후가 한 발 더 빠르게 찾아올 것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당뇨병에 걸렸을 때 나타나는 위험신호 첫 번째는 바로 피부의 이상 증세입니다. 당뇨병에 걸리면 소변의 양이 많아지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몸에 있는 수분을 밖으로 많이 배출하게 되고 그럼 반대로 몸속은 탈수 상태가 되지요. 이때 혈액순환이 원활해지지 않아 땀샘과 피지선이 막혀 피부가 매우 건조해지고 얇아지게 됩니다. 이런 피부 상태는 외부 자극에 아주 취약한데요. 그럼 가려움증도 많이 생기며 피부경화증도 생기기도 합니다. 또는 당뇨 환자들의 50% 정도가 팔과 다리에 모세혈관이 터져 붉은색 반점이 생기기도 합니다. 나중에 당뇨에 아주 심해졌을 때는 손끝 발끝이 썩어가기도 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발견하고 치료받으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방금 말씀드린 소변을 자주 보는 것입니다. 이것을 빈뇨라고 하는데요. 당뇨병에 걸리면 포도당이 소변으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때 수분과 함께 배출되기 때문에 소변량이 늘어나게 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소변이 평소보다 자주 마렵게 되며 방광이 예민한 상태가 지속됩니다. 소변의 색은 탁한 색이며 소변 보는 힘이 약해졌다거나 거품이 많이 끼는 경우 당뇨병이 의심됩니다. 남성분들의 경우에는 전립선 비대증이라고 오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의심되신다면 병원을 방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체중이 급격하게 줄어든 것입니다. 급격히 살이 쭉 빠졌다면 좋아해야 할 문제가 아니라 건강에 이상이 생긴 것은 아닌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이유 없는 체중 감소는 당뇨병을 의심해 보아야 하는데요. 과체중인 사람도 당뇨병에 걸린 직후에는 살이 쏙 빠져버립니다. 당뇨에 걸리면 포도당을 몸속에 저장하지 못하게 됩니다. 당을 이용하여 에너지로 사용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는 것이지요. 그럼 몸속에 있는 대체 자원인 지방이나 근육을 사용하여 에너지로 쓰게 됩니다. 그러면서 체중이 빠지게 됩니다. 네 번째로는 무좀에 걸리는 것입니다. 당뇨 환자들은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피부 질환이 따라오는데요. 이때 감염에도 취약해지면서 몸의 습한 부분에 세균이나 곰팡이성 감염에 걸리게 됩니다. 모낭염이나 종기가 생기기도 하며 무좀도 생기기도 합니다. 특히 무좀이 심해지면 발톱이 빠지기도 하는데요. 당뇨 환자분들에게는 손이나 발이 아주 중요하기도 하고 혈액순환이 말단까지 잘 되지 않아 상처가 생겨도 잘 낫지 않기 때문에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눈이 침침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당뇨에 걸리게 되면 몸속에 많은 당분이 혈관을 손상시키는데요. 이때 동맥경화가 같이 진행되어 혈관을 막아 모세혈관이 터지게 됩니다. 몸속에 가장 많은 모세혈관이 있는 곳은 바로 눈인데요. 당뇨 환자들은 계속된 고혈당의 상태로 인해 눈의 모세혈관이 터져 눈의 망막에 손상이 생기기도 하며 시력이 떨어지거나 눈이 침침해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당뇨로 인해 다른 신체 부위가 아파올 수 있기 때문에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여섯 번째로 목이 자주 마르게 됩니다. 입안이 바싹바싹 마르고 갈증이 자주 느껴진다면 당뇨병으로 인한 증상으로 볼 수 있는데요. 당뇨 환자들의 경우 만성적으로 갈증과 입이 마르며 구강염증을 일으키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혈당 조절 능력에 문제가 생겨 당이 소변으로 다 배출되며 그때 체내의 수분 또한 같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몸속의 수분이 다 빼앗겨 침분비량이 감소하게 됩니다. 수분이 사라지게 된다면 촉촉해야 하는 외부가 거칠어지게 되며 특히나 음식을 먹으면서 작은 부분에도 쉽게 상처가 생기게 됩니다. 혈액순환은 잘 안되고 상처는 자주 생기니 그곳이 곪을 수밖에 없지요. 방지하기 위해 물을 자주 마시고 구강관리를 잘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뇨에 걸리게 되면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은 이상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피부에 질환이 생기게 되고, 두 번째로 소변을 자주 보게 되며, 세 번째로 체중이 급격하게 감소하거나, 네 번째로 무좀에 걸릴 수도 있으며, 다섯 번째로 눈이 침침해지기도 하고, 여섯 번째로 목이 자주 마르게 됩니다. 이 증상 중에 나타나는 증상이 있다면 꼭 병원을 방문하시어 피검사를 통해 당뇨병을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당뇨병은 병 자체로 위험하다기보다 여러 합병증을 동반하는 질환으로 삶의 질을 급격하게 떨어뜨리는 질환입니다. 생활습관 개선과 식습관 개선을 통해 예방할 수 있지요. 그렇다면 이제 당뇨병을 관리할 수 있는 생활 속 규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체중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 너무 살이 쪄도 안 되며 너무 살이 빠져도 안 됩니다. 적정한 체중을 유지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당뇨병은 체중과 아주 밀접한 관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특히나 비만인 경우 인슐린의 저항성을 키워 혈당 조절 능력을 떨어뜨리게 되는데요. 이것은 당뇨에 아주 치명적입니다. 급격히 살이 쪄도 안 되며 급격히 빠져서도 안 됩니다. 본인의 체중을 잘 유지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식습관을 개선해야 합니다. 당뇨 환자들이 당뇨에 걸리게 된 이유 중 하나로 식습관이 있는데요. 당뇨 환자들은 당뇨식이나 건강식으로 꼭 드셔야 합니다. 당뇨에 좋은 음식을 챙겨 드시고 안 좋은 음식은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이건 장기전이기 때문에 완전히 그 음식을 끊는다 생각하시고 실천해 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 고혈압 관리를 잘 하셔야 합니다. 당뇨 환자들은 고혈압과 연관성이 높은데요. 높은 혈당으로 인해 혈압이 높아져 고혈압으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이 큽니다. 네 번째로 혈당 관리를 잘 하셔야 합니다. 이것은 기본 중에 기본인데요. 수시로 체크하고 식전과 식후를 관리하여 내 혈당이 어떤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특히 당뇨에 좋지 않은 음식을 드시지 않는 것만으로도 혈당 관리에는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로 운동을 꼭 하셔야 합니다. 근육을 꼭 기르고 유산소 운동을 통해 지방을 태우는 것이 좋은데요. 운동은 건강한 신체에 아주 필요한 활동이며 체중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당뇨 환자들의 면역력 증진을 위해 아주 필수적인 것이 바로 운동이지요. 여섯 번째로 검진을 자주 받아야 합니다. 당뇨병은 한 번 걸리게 되면 평생 달고 사는 것과 다름없으며 만성적으로 따라다니는 질환입니다. 나의 일상을 잘 관리해 주어야 이상이 생기지 않는데요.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꼭 받으시어 당뇨의 진행 여부와 합병증 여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일곱 번째로 당뇨약을 꾸준히 잘 드셔야 합니다. 보통 식습관 개선으로 인해 조절되지 않는 당뇨는 약으로 조절하게 되는데요. 이분들은 약을 절대 거르지 말고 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혈당 관리를 약으로 하기 때문에 빼먹지 말고 꼭 섭취하시어 유지하셔야 합니다. 여덟 번째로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노력하셔야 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압도 오르며 혈당도 오를 수 있습니다. 신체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데요. 마음 관리를 통해 스트레스를 빠르게 해소하는 법을 터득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홉 번째로 저혈당인 경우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고혈당보다 더 위험한 것은 바로 저혈당인데요. 갑자기 찾아와 쇼크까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스스로의 몸을 항상 체크하셔야 합니다. 혈당을 무조건 낮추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상 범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손끝 발끝 같은 몸의 끝부분을 조심해야 합니다. 당뇨에 걸리게 되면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 심하면 손끝 발끝이 썩는 경우도 있습니다. 작은 상처에도 크고 오래 고생할 수 있으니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당뇨에 대해 소개해 드렸습니다. 당뇨는 누구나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방할 수 있다면 최대한 예방하고 걸렸다면 잘 관리하여 지금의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겠지요. 오늘 알려드린 증상 참고하시어 본인이 해당되신다면 지금 바로 병원에 가셔서 진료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